예, 소감 한 말씀 듣겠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말 방송될 송해추모 특집 전국노래자랑의 엠씨는 아무나 아닌 바로 임영웅다. 모든 A급 트로트 가수들 참가. 장윤정, 송해 때문에 임영웅 많이 희생했다. 대본 읽고 눈물 흘린 영웅. 오는 유월 십구일에 전국노래자랑 송해 추모 특집가 방송된다. 유명한 트로트 가수들이 모두 참석한다. 송해 선생님이 불렀던 모든 노래를 가수분들이 부르실 것이다. 케이비에스가 위대한 고 송해 선생님에게 추모하기 위해 가장 큰 추모 방송입니다. 임영웅, 장윤정, 설운도, 태진아, 진성, 이미자, 현미, 유진한, 이찬원 등 현재 가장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들이 대거 출연한다. 임영웅은 아버지와 딸로 오프닝을 하는데 이 노래는 임영웅이 불후의 명곡이 송해 특집회에서 이 노래를 부른 적이 있었다. 많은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가수 임영웅이 이 프로그램의 특별 엠씨를 맡게 될 것이라고 한다. 깜짝 놀랐다. 임영웅은 앞서 뮤직뱅크 방송 점수 사기 관련 케이비에스와 갈등을 빚어온 만큼 임영웅은 케이비에스의 아무 방송에서 더 이상 출연하지 않은 것 같은데. 임영웅은 최근 케이비에스 송해 추모 프로그램 출연을 거듭 확정지었다. 특히 이번 송해 추모 방송은 촬영이 급물살을 탔다. 임영웅은 광주 콘서트에서 서울로 돌아오자마자 엠씨로 이 프로그램을 촬영하기 위해 서둘러야 했다. 그는 엠씨의 대본을 빨리 외워야 한다. 심지어 임영웅은 밥 먹고 잘 시간도 없었다. 그렇다면 임영웅이 여전히 추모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로 한 이유는 무엇일까? 임영웅이 하는 모든 일은 송해 선생님을 위한 것입니다. 송해 선생님은 임영웅의 할아버지이거든요. 촬영장에서 임영웅의 노고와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지켜본 장윤정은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송해 선생님 때문에 임영웅이 많이 희생을 하셨는데 우리 가수 임영웅의 일하는 태도 참 대단하네요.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